응원해줄 필요도 없고 그렇지만 비난할 필요는 더더욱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거라는 거에 대한 마음은 동성애를 어떻게 연기할까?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아, 정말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이해가 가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 무대에서 연기를 하면서도 이 사람의 눈과 눈의 진심을 느꼈을 때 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사랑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 아니며 응원해 줄 필요, 이렇게 말하면 좀 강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뭐 이 사람들의 사랑을 응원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막 운동을 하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절대로 비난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누굴 죽이는 것도 아니고 서로 사랑을 하겠다는데 그거는 비난받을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을 미워한다고 하면 비난받을 수 있지만 저는 뭐 그런 마음은 확실히 생긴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원래 정말로 이 작품을 접하기 전에 뭐 제 생각, 뭐 동성애에 관해서 뭐 저 눈곱만 치도 선입견이나 편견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냥 단지 지금 서영이 와도 제가 이제 레즈비언 연기를 하게 됐을 때 어떻게 표현해야 되겠다, 레즈비언으로 보이고 여자를 사랑하는 거 어떻게 보여줄까라는 것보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냥 서영이고 그냥 단지 그 사람이 여자인 거지 그 달라진 마음이나 뭐 변화된 건 없는 것 같아요. 좀 더 그들을 응원하게 된 거? 예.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이제 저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 개는 남아 있으니까 이 중에 골라서 한 두 개 질문하고 마지막에 질문 받고 더 할까요? 네, 마지막 세 개만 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태경 연출님 이번 두결한장에 팔을 쓰고 입을 가리고 수근거리는 안무가 있는데요. 모범생들에서도 안무가 있었잖아요. 혹시 안무 만드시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결혼 축하드려요. 네, 좋아합니다. 네, 5288님 어디 계시죠? 네, 전달해 주시고요. 저는 좀 촌스럽고 내러티브와 이야기가 강한 얘기들을 되게 많이 만들기 때문에 안무는 좀 C라고 생각해서 할 수 있는 장면이 있다면 안무를 좀 쓰고 싶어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네, 잠시만요. 저분들 있어야 되는데 김대정 배우님에게 질문입니다. 네, 1519님 어디 계시죠?
네네.
네, 웃고 계시죠? 네, 질문 내용 알고 계시니까요. 네, 김대정 배우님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말빨이 좋아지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아, 말빨이요? 거짓말을 많이 해보시면 돼요. 어릴 때부터 어머니한테 단련된 거짓말이요. 뭐 논술비 얻어내고 뭐 이런 거, 참고서 뭐 이런 거.
훌륭한 답변. 네, 훌륭한 답변입니다.
네. 그게 장시간 하다 보니까요. 이제 거짓말은 별로 안 하고 말빨이 좋아졌어요. 네. 됐나요? 답변이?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네, 죽었다 깨도 이건 해야겠다 이런 분 계시면 하시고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내가 이거 꼭 물어보고 싶다, 여기 있는 배우분들이나 저나 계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차 끊겼는 집으로.
네.
그래서 마지막에 이 질문하기 굉장히 부담스럽죠. 엉뚱한 거 질문했다가 욕먹지 않을까 부담스럽죠. 네, 그러면 저희 배우분들의 마지막으로 서로 제가 뭐 아시겠지만 관객과의 대화는 늘 하는 레퍼토리인데요. 서로 자기 오른쪽에 있는 사람의 싫은 점을 한 가지씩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효숙 배우님부터 시작하실까요? 네.
네, 두 번째 아버지로 나왔을 때 굉장히 말이 많아요. <laughs> 그게 뭐 옆에서 계속 겐세이 이런 거 써주세요. <laughs> 예.
전문 용어.
그러나 그게 분위기를 살린다면 제가 감수하겠습니다.
안나는 혀가 좀 길어졌으면 좋겠어요. 혀 짧은 소리로 자기 딸의 애교라고 이렇게 하는데 15년째 보고 있거든요, 애기를.
평소에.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수정해주고는 하는데 뭐, 거기 물 좀 뭐 이러면 그게 뭐야? 그러면 알았어, 물 좀 이렇게 다시 수정해주고 하는데 이제 저희가 30대 중반을 바라보니까 좀 줄여줬으면. 오케이? 네.
왼쪽에도 하면 안 돼요? <laughs> 오의식 배우님은 너무 완벽해서 좀 짜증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연기도 너무 잘하고 집에 가정적이기도 하고 생긴 것도 잘생겼고 정말.
선물 주세요!
네, 그래서 뭐 좀 흠을 잡고 싶은데 흠 잡을 게 없어서 그게 좀 질투나는 것 같아요.
지훈이 친구고 되게 좋아하는 친구고요. 네, 그 어떤 효진이의 그 매력 이상으로 무대에서 또 웃음 포인트까지 많이 이렇게 쥐락펴락을 하고 있는데 조금 나눠 가졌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 좀 있어요. 뭐 좋은 점이죠, 사실 어떻게 보면. 네, 저도 뭐 크게 할 건 없습니다. 네.
요즘에 무대에서 너무 나대서 이기적이다. 네, 이런 핵심이 되겠죠.
말을 그렇게
네. 죄송해요. 제가 그렇게 들었어요. 네.
동화 진짜 없어요. 아, 진짜 없어요. 뭐 하나 있다면 뭐 저희가 공연 전에 항상 화이팅 하는데 어디다 늦게 와요 항상. 그래서 화이팅을 안 할 때도 있고 화이팅 하자 이제.
아, 이림이 형 제가 뭐 다 제가 좋아하는데 이림이 형 또 예전부터 알던 또 아주 어렸을 때 알았던 사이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형 없을 때 형 공연 아닌 날 제가 형 추리닝 맨날 입어요.
아, 그런 편견이 있었어.
중학교 때 먹었던 떡볶이.
갑자기 커밍아웃. 옆에 정수는 저 댄스 라이벌인데 여러분 냉정하게 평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무대에서 춤출 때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는데 거기에 꼭 댄싱 머신에 대한 어떤 그 별점을 좀 남겨주세요. 네, 네, 다 아셨죠? 네.
그게 싫은 점이야? 알겠어.
무의미하네요 진짜.
잘한다고 하니까.
미치겠네.
왜 내가 네 옆에 있는 거지? 진짜 불안하고.
일단 가장 싫은 건 김태형이고요. 그냥 뭐 이유가 어딨어요 그 자체지. 말이 많고요. 사람을 돼지로 알아요. 너무 싫고. 아이고 정말 뭐 그렇지 뭐. 예.
네, 좋습니다. 임숙 선배님에 대한 이야기는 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요. 네. 자, 오늘 관객과의 대화 1시간 거의 가까이 진행했네요. 쓸데없이. 감사드리고요. 이거 나머지 한 개 상품을 저희가 사이좋게 배우들끼리 가위바위보해서 나눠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뭐 남는 게 하나 있어야 되겠죠? 두 번 결혼식과 한 번의 장례식 그래서 두결 한 장 저희 공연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많은 분이 관객과의 대화에 참여할 줄은 몰랐는데요. 이렇게 늦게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나셔서 마지막으로 저희 뭐 사진이라도 찍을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연 계속 사랑해 주시고 저희 공연과 함께 성소수자들에 대한 편견과 오해보다는 이해와 관심으로 함께 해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사진 실컷 찍으시고요. 포즈 한번 취해보시죠. 다양한 포즈. 네.
자, 왼쪽 봐주시고요.
왼쪽 봐주시고요.
네. 자, 오른쪽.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정면.
정면 봐주시고요. 2층도 한번 봐주시고요.
2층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관객과의 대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